저희 인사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는 영파씨입니다.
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시작. 네. 네, 저는 영파씨의 리더 똑단발 정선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영파씨의 상큼발랄 비타민C 지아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파씨의 기린 도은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파씨의 독특한 보이스 위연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파씨의 칼슘 우유 한지은입니다.
시작하도록 합시다.
이게
네, 고양이예요? 저요? 저는 이런 건가요? 파란색 고양이?
도넛을 들고 알고 있었는데.
네, 제가 도넛도 좋아하거든요. 제가 리본도 좋아하거든요.
저도 리본 좋아해요.
너무 좋아. 피어싱 하셨나요?
저 피어싱 했나요? 그러네요.
너무 예쁘다. 고양이 포즈 보여주시죠.
고양이 제가 갑자기 생각난 고양이인데 그 고양이 수염 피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고양이 수염인데요.
맞아요. 고양이 수염 피스입니다. 원래 3개 아니었나요?
세 개인가요? 세 개인가요? 고양이 수염?
아니었나요?
근데 V를 가장한 고양이 수염이니까 두 개로 하겠습니다.
아,
아, 이게 아니라 그 제가 분실여서
어제
그 안에 그거를 유명한 이제 약간 도은이가 제가 배우가 물이 됐거든요.
물이.
파씨가 물이잖아요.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약간 펄을 올려드렸어요. 그다음에 옆에 분이 엄청 약간 신박하고
본인이 이름을 영파씨 맞춘 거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칼자가 물이 됐어요.
아, 신기하네.
아, 메뉴를 내가 뻥튀기 해버렸어. 어떡해. 뻥튀기 말고.
처음 알았어요.
언니 제가
아, 좋아요, 좋아요.
끝나고 낄래요.
아,
네.
이것만 보면 지아나님만
아, 제가 캐릭터를 데뷔하고 나서 예명으로 데뷔하는 거였거든요.
아,
그래서 회사에서 지아나로 지었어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아나 같아요.
네?
지아나처럼 생기셨어요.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처음 들었어요. 지아나 잘 어울린다고.
아, 잘 어울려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이거 멤버들한테 올리거든요. 지아나 이거 지아나 괜찮지 않아?
네.
이러면서 막 지아나 진짜 배고프지 않아? 막 이렇게 올려가지고 지아나 제일 많이 네.
아, 맞아요.
힘내주세요, 일단.
본명이 어떻게 되세요?
맞아요, 지희.
사실 그 데뷔 때 영업 이런 거 했어요. 제가 유튜브 보는데 그 오디언스가 잘 나더라고요.
아, 그거 진짜 공개하기 싫어요.
맞아요?
제 4학년인가 3, 4, 5학년 그쯤인데 아, 숨겨주세요.
네. 제가 한 달 따서 퍼스트
제발요.
아, 흑역사예요? 아유, 귀엽던데.
아니에요. 아니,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지?
아, 그래서 이름은 같은데 같은 사람인가 싶어서 이름 한번 물어봐야겠다 싶었거든요.
아니라고 했어야지.
사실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언니한테.
7년 정도
들었어요?
진짜 딱 16년 이런 건 그냥
아, 저도 <laughs> 언니한테 박명수 님이랑
아니, 딴 사람한테 그런 말 하지 그 박명수 선배님 자꾸 거짓말인 거예요.
언니랑 저랑 박명수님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 형님을 만나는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제가 할 말 아니에요.
닮았.
진짜 고등학교 때
아, 진짜요? 큰일 났다.
노래도 다 들어봤는데 약간 팡이 진짜 하나도
언니랑
저런
맞아요.
그 친구가
<laughs>
저한테 이런 말 할것 같아요.
안 돼. 근데 언니 보단 제가 낫죠.
그 정도 몸빵하시네.
감사합니다. 다 일러야겠다.
그냥 형 언니들이 옛날에
그러니까요. 처음
그래서 제가
앨범에 몇 장 쓰셨어요?
아니요.
왜요?
아니 왜 몇 년 기다렸는데
감사합니다.
네,
그냥 관심도 없어.
네 맞아요.
너무해.
아, 저는 너무 챌린지 하세요?
네. 안무 외워주세요.
아, 다 외웠어요.
어느, 어느 부분?
소리도 맨날 하고
아, 맞아요. 거의 챌린지 부분. 알겠어요.
이래요.
다음.
네,
뭐 하지, 오늘? 오늘 뭐 할래? 약간 이런 거 할까? 큐티? 큐티한 거?
큐티.
뭐야?
큐티한.
하나, 둘, 셋.
이거는
뭐?
약간
<laughs>
다음에 약간 네.
갑자기 궁금한 척?
궁금한 척? 저희 물음표 피스 있잖아요.
맞아, 물음표 피스.
아, 맞죠.
짠, 이게 물음표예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그래서 약간 엥 할 때.
궁금하다.
궁금할 때.
살짝
살짝 어이없는 말 이렇게 바로 갈고리 이러고 나서 화나면 이렇게 이렇게.
에?
네.
<laughs>
아, 왜 이렇게 해요?
답이 이상하면 이렇게 긁어.
궁금할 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화가 나면 이렇게 긁으면 된대요.
긁으면 되는데 그러다 갑자기 맞아요. 이렇게.
신기한데?
그쵸?
신기한데요?
괜찮죠?
저희 자주 싸우거든요.
맞아요.
어머나.
아니에요.
네.
저희 자주 안 싸워요.
진짜요?
저희는 완전 사이좋은 파씨가
사이 조금 싸워요.
아, 사이 조금.
사이
사이 조금.
사이 조금 파시.
조금.
아, 오케이.
그러면 저희 약간 오늘 한 명씩 포즈 하나씩 해볼까요? 지은이 포즈 뭐예요?
저는요.
네.
아, 지금은 아니네요. 고양이 그 머리띠를 선물해 주셨기 때문에 고양이 포즈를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미안해.
아니지, 우리 고양이는 그거가 아니잖아.
저게 뭐죠?
맞아요. 다 같이 우리 고양이 시작. 예.
이거 근데 좀 웃기지 않나요?
아니야, 귀엽잖아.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안무.
근데 지은이 하나 더 있잖아요.
뭐죠?
햄스터예요, 햄스터.
햄스터요? 맞아요, 햄스터.
이건 진짜죠?
이것도 햄스터인가?
햄스터.
이거.
쥐 아니에요? 쥐?
이거 무릎을 완전 이렇게.
이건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햄스터고. 연정 언니는요?
그냥 저는 행복하기 때문에 하트.
네. 하트. 행복 하트네요.
맞아요. 저희 그 뭐지? 이거 엄청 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치즈에서
제가 원래 엔딩 때 하려고
치즈.
네.
나중에 보여주세요, 그때.
좋아요. 엔딩이 없더라고요. 어떡하지 않아요?
맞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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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떡하진가요?
여러 가지.
이거 어떡하지야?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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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는요, 우후 아이스요. Put it in a freezer.
다리도 들어야 돼요?
맞아요, 다리 들어야 돼요.
근데 아이스 우리 다 다르잖아.
다리죠? 진짜요?
아, 맞다.
다 다른 아이스 보여드릴까요?
맞네.
하나, 둘, 셋.
너무 들어줄까?
집 가고 싶다 생각할 뿐만
오케이.
지아나 언니는요? 지아나 언니는요?
저는 허미섬 소다요.
어.
근데 얼굴 살짝 찡그려야 돼요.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아, 상큼해.
찡그려야 돼요.
네.
입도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약간 다 무너졌어.
선혜 언니는요?
저요? 전 무릎이 아린 포즈.
아, 약간
도훈이가 자꾸 제 자꾸 따라하거든요.
이거 무릎 긁어야 돼요. 무릎이 깨지고 살이 아려도.
이거 틱톡에도 영상 올라와 있어요.
맞아요. 저 넘어지고 나서 선혜 언니 따라하는 거 있거든요. 무릎이 깨지고 살이 아려도. 아, 네.
네.
네. 저희 무대.
아니, 좀 더, 좀 더, 네, 좀 더, 조금 더,
좀 더, 조금 더.
저희 오늘 무대 하기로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무대 보여드릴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저는 잠시 옷을 수정을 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난장판.
너무 난장판이었네요.
네.
거꾸로 썼나?
괜찮아요. 언니가 곰돌이니까.
맞아요. 언니 안 써도 곰돌이잖아요.
맞아요. 저 오늘 곰돌이 모양이었어요.
사실 안 이렇게 부풀어
공주 지아나.
공주 지아나?
라푼젤 그거 같아요. 어린 시절 라푼젤.
오늘 지아나 언니 라푼젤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언니는 머리카락 자른 라푼젤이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애들이 저한테 저 머리 감고 안 말렸을 때 머리 자른 라푼젤 같다고 했어요.
맞아요.
닮았잖아요.
맞아요. 전 공주니까.
전공주.
지은이부터 한 명씩 얘기해보세요.
저요? 저는요, 일단 여러분들께 저희 마카로니치즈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았고요. 여러분들과 이 시간 함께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조금 무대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무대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저도 뭔가 이렇게까지 난장판이었던 마카로니 치즈는 처음이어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뭔가 여러분들 앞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이번 팬사인회가 두 번째잖아요, 대면이. 두 번째? 네. 그래서 뭔가 아직도 어색하고 되게 되게 어색하고 떨렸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빨리 다음 팬사인회가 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밥 못 드신 분들 진짜 꼭 밥 드시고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네요. 안녕.
어우, 네. 어이구.
조심해.
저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무대 하는 것도 너무 <laughs> 너무 재밌어서 지금 땀이 조금 나려고 해요. 오늘 조금 덥더라고요. 계속 날씨 왔다 갔다 하니까 외투 꼭 챙기고 다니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저도 이렇게 벌써 두 번째 팬사인회가 끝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약간 떨려가지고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쉽고 무대도 약간 조금 엉망진창 카론이었어가지고 <laughs> 좀 다음에는 더 잘하고 싶어요.
오늘도 그거 팬싸 후기 올려주세요.
오늘도 팬싸후기요? 오늘은 다른 짤과 함께 팬싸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마지막 마무리 인사드리고 끝내볼까요?
네,
좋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영파씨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줘서 고마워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다음에 꼭 와줘야 돼요.
맞아요.